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박식당 비법으로 돼지고기 김치찌개 야물딱지게 끓여볼게요. 물가 비싼 요즘은 잔뜩 담궈둔 김장김치가 효자입니다. 신김치 삼백 그램은 찌개가 텁텁하지 않도록 과한 속 양념을 대충 걷어낸 후 취향에 맞는 크기로 썰어줍니다. 이어 돼지고기 이백오십 그램은 기름이 붙어있는 부위가 맛있으나 기름을 싫어할 경우 부위 선택을 하여 준비합니다. 찌개가 좀 더 풍성해 보이도록 찌개용 두부 이분의 일 모는 넓적넓적하게 썰어주고 대파 이분의 일 뿌리 삼십 그램은 쫑쫑 썰기입니다. 찌개를 끓입니다. 냄비에 멸치 다시마 육수 두 컵 반 오백 밀리리터를 부어주고 돼지 기름이 빠져나오도록 준비해둔 돼지고기를 넣은 후 돼지고기와 찰떡궁합인 깔끔한 맛과 간을 맞춰줄 새우젓 한 큰술을 넣어 끓여줍니다. 잠시 후 국물이 끓어오르면 가스불을 중약불로 낮추고 오 분간 잔잔하게 끓여 돼지기름을 충분히 빼줍니다. 오 분 후 돼지기름이 충분히 빠져나왔을 때 썰어놓은 김치를 넣은 후 최종 국물량을 맞추기 위해 멸치 다시마 육수 한 컵 이백 밀리리터를 보충하고 마늘 이분의 일 큰술, 우리 집 김치 색깔에 맞춰서 가감합니다. 고춧가루 한 큰술, 우리 집 김치의 신맛 정도에 따라 가감합니다. 자일로스 설탕 삼분의 일 큰술, 우리 집 김치의 염도에 따라 가감합니다. 멸치액젓 삼분의 이 큰술을 넣어 내 입에 맞게 간을 맞추고 여기서 대박집 돼지고기 김치찌개 맛내기 포인트는 돼지고기의 누린내와 돼지기름의 느끼함을 한 번에 잡아줄 식초 한 큰술입니다. 마지막으로 썰어놓은 두부 예쁘게 돌려 얹어주고 대파 촤르륵 뿌려주면 밥 한 공기로는 절대 용납이 안 되는 대박집 돼지고기 김치찌개 완성입니다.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